아, 그리고 부탁하셨던 거 그거 구했어요. 잠시만.
아, 예. 아, 가영 씨 잠시만요.
네. 짜잔. 맞죠?
예.
다행히 이 사이즈로 재고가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. 어휴, 찾느라 힘들었어.
아, 정말 애쓰셨어요. 고맙습니다, 사장님.
누구 거예요, 근데? 애인?
아, 아니요, 그냥 얼마?
아이고, 됐네요. 선물. 우리 과장님 꼭 장가 가시라고.
어, 상식아.
병선아 어디야? 빨리 와 임마.
아, 어, 이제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아. 니들끼리 놀아, 그냥.
아 왜?
어, 이게 왜 갑자기 안 되지?
어딘데?
아,
어?
늦게라도 와라.
아, 오늘은 좀 그래. 이게 고장이 나가지고요.
아, 예, 이제 됐어요.
에? 뭐야?
어?
너 여자랑 있어? 그 고백녀?
아니야.
야, 될 때까지 한다더니 잘 됐나 보네. 야, 우리 병선이 드디어 장가가네. <laughs> 야, 일로 데려와.
좀 작게 얘기해. 여보세요?
어?
상식아, 내가 이따 전화할게.
우리도 얼굴 좀 보자 임마. 어? 야, 그러지 말고 일로 와.
끊는다.
어?
오늘 고생 많았어요. 괜히 나 때문에.
아, 아니에요.
그대 생각하면 잠이 오지 않아. 불을 끄고 가만히 창가에 앉아.
저 규리 씨, 저 가영 씨한테는 업혔던 얘기 하지 마요.
네?
괜히 마음 불편해지니까.
네.
노래 더 불러봐요.
네?
노래 좀 더 불러봐요. 등에서 울리는 소리가 참 좋아요.
이 밤은 이렇게 당신을 부르는데 사랑하는 사람아 마음을 열어봐요.
마음에 접어놓은.
그리움이 가득한 이 밤을 받아주세요.